억울하지 않나? 쌓아 올릴 때는 홀로 온 힘을 다하지만 무너질 때는 항상 덤터기를 쓴다는 건 말일세. 어떻게 생각하나, 하태상 경위. 자네는 입학 수석, 졸업 차석, 장래가 촉망되는 광역수사대의 젊은 간부였지. 하지만 죽은 아비의 옛 비리로 순식간에 대기 상태가 되었네. 자네가 얼마나 애썼는가는 이미 중요하지 않지.
저에 대해 많은 걸 알고 계시는군요.
남일 같지 않아서 말이야. 난 자네 같은 사람을 높게 평가한다네. 홀로 되신 어머니가 굉장히 연로하셨더군. 경찰이 된 건 어머니의 바람이었나?
어머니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걱정이 많으시겠군.
어머니께는 아직 상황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런, 효심이 지극하시군. 내가 잘못된 것을 되돌려 주겠네. 내가 가진 힘으로.
무슨 의미입니까?
최근 내게 몇 가지 사건이 일어났다네. 믿을 만한 사람이 필요해졌지. 아주 낮지도 높지도 않은 직위, 개별 행동이 가능하고 입이 무거운 자, 그리고 무언가를 되돌릴 힘을 원하는 자. 내 앞에 있는 자네가 적임자 아니겠나? 내 유일한 혈육이 납치됐다네. 이름은 박수정, 열 살이지. 범인으로 짐작되는 자는 이미 알고 있다네. 유상일이라는 전과자일세.
유괴라면 빨리 신고를...
좀 있으면 열리는 국제범죄방지회의를 알고 있겠지.
내가 기조연설을 맡게 되었다네. 범죄와의 전쟁 이후 십여 년간 노력한 끝에 얻은 명예지. 어떤 식으로든 구설수에 휘말리면 곤란해.
하지만 아이의 안전이 먼저 아닙니까? 전면에 나선다면.
모르겠나? 그게 놈이 원하는 일이야. 놈은 분명 내가 나서길 기다리고 있어. 그때 나에게 최고의 모욕을 안겨주기 위해서. 당장은 창자가 끊어질 것 같지만 흥분해서 나서면 걸려들고 만다네. 나를 짓밟고 싶어하는 자는 유상일만이 아닐세. 이 사건이 시끄러워지면 안 돼. 자네는 알고 있지 않은가? 자신이 얼마나 애썼는 것 따윈 아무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걸. 단 한 번에 모든 과오를 뒤집어 쓰고 추락하고 말지. 하태성 경위와 나는 말하자면 비슷한 상황일세. 이해하겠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큰 그림을 봐야 돼. 정리하지. 유상일을 잡고 내 딸 수정이를 되찾아주게. 내가 나서지 않는 한 당분간 그 아이도 안전할 거야. 그에 앞서서 유상일이 저지른 행적들을 숨기게.
행적이라 함은
놈이 살인을 저지른 것 같거든. 일단 경찰 내부에 지시해서 처리를 밀어놓았네. 시끄러워지지 않도록 사건을 조작해주게.
무슨 짓을 하려는 겁니까? 발각되면 파멸합니다.
그래서 자네를 불렀지 않나. 시범 운영 중인 증폭 장비와 감식 도구들을 빌려주지. 그걸로 현장을 손대어 놓게. 그리고 경찰보다 먼저 유상일을 붙잡아 데려오게. 그럼 나는 자네가 뒤집어 쓴 멍에를 걷어내주지. 아직도 경찰 곳곳에 내 영향력이 미치고 있어. 일하는 동안 그리고 마치고 난 후 확실히 책임지겠네.
어떤가? 이 일을 받아들이겠나? 잘 선택했네.
어디로 가야 합니까?
시간이 급하다는 걸 잘 알고 있군. 장소를 알려주지. 장비 보관소에 들러 감식 도구와 조작 도구를 챙기게. 장기말을 두 개 보낼 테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장기말?
가보면 안다네. 하태성 경위, 만약을 대비해 자네가 나서는 부분을 최소화하게 흔적이 남을 만한 일들은 모두 장기말에게 맡기고, 자네가 큰 그림을 볼 줄 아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군.
알겠습니다.
형씨가 하태성
그렇습니다만 당신은...
김주왕이라고 해. 박근태 영감이 도우라고 보냈지.
야, 그쪽이 하태성 대장나리?
그렇습니다만
허건너라고 해. 나도 박근태 영감이 보냈어.
뭐야 애송이. 너도 영감이 보내서 온 거였냐?
애송이?
자꾸 알짱거리길래 뭔가 했지. 한 대 쥐어박아 집에 보낼까 했었거든.
너 시작도 하기 전에 되져볼래?
두 사람 그만하십시오. 뭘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습니까?
살해 현장 정리라고 들었어.
하, 날도 추운데 후딱 처리하자고. 아이씨, 뭐야 대장나리. 그 눈. 경찰이라더만 아주 사람을 무슨 똥덩어리 보듯 하는 거야?
애송이, 기어오를 생각이냐? 영감이 저 형씨 지시에 따르라고 했을 텐데.
사람 취급을 해야 사람답게 일하지. 개 취급하면 개처럼 일하는 거고. 안 그래요, 대장나리?
이봐 하고노, 칼잡이라고 들었다. 그럼 칼잡이답게 얌전히 칼집 안에 들어가 있지 그래.
아, 뭐 그러는 택은 사체 뜯어먹는다며. 뭐하러 이런 데까지 나오셨어? 실적이 영 별로라 모가지 잘린 거 아니야?
그만! 시간이 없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죠.
하, 일단 넘어가자. 비즈니스가 먼저니까.
라인 안쪽의 정리 상태가 이 정도뿐이라니.
영감이 백 써서 짭새들을 다른 사건으로 돌렸겠지.
이런 데서 뜸들여봐야 꿈자리만 사납지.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지? 암은 영감이 형씨를 부른 건 그것 때문이잖아.
좋댄다. 실실 쪼갤 시간에 빨리빨리 하자고. 나 바쁘거든.
뭐? 그 조그만 놈이 계속 떽떽거리기는.
조그만 놈? 아, 나 이씨 고릴라가 사람 말을 하니까 영 어휘가 딸리냐?
정리합시다. 제가 먼저 방안을 살펴보면서 사건 정황을 알아낼 겁니다.
경찰이 먼저 보고 갔는데 보고서 같은 것도 없나?
아, 영감이 힘 썼다니까 날림으로 됐겠지. 그래서 다시 조사한단 거고. 맞지?
다음으로 이 사건과 유상일의 관련성을 최소화하기 위해 흔적을 지우고 필요하면 조작합니다.
그 흔적이란 걸 어떻게 찾지?
그건 그래. 전문가도 아니고 눈으로 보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
증폭 장비와 휴대용 감식 도구 세트를 사용할 겁니다.
증폭장비? 감식도구 세트?
뭐야, 그거 뭐 과학수사대 같은 건가?
하, 비슷합니다. 증폭 장치를 통해 미세 증거를 증폭시킬 겁니다. 그 후에 지문, 핏자국, 발자국의 세 가지 감식 도구로 추가 조사할 겁니다.
아야, 뭐 그런 건 알아서 하시고. 뭐 싹 다 봐야 되는 거야?
민감도를 조절해 확연한 곳 위주로 조사할 겁니다. 발견한 증거는 바로 내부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할 수 있으니 부족하진 않을 겁니다.
우리도 작업을 돕나?
우선 대기하십시오. 제 작업이 끝난 뒤에 지시에 따라 주시면 됩니다.
이건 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귀찮아 보이기도 하고.
재미로 할 일은 아닙니다.
치, 어차피 똥통에 발 들였는데 깨끗한 척 하기는. 씨.
그럼 제 일을 진행하죠. 음, 음?
어쨌다고.
그치만 말이야. 이게
아니거든.
아, 끝나셨나? 그럼 우리 이제 뭐해?
생각을 정리할 때까지 잠시 기다리세요.
아유, 이럴 거면 시급으로 쳐달라고 할걸. 아유.
아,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영감은 일을 빨리 처리하라고 했어.
조건들은 모였습니다. 여기서 있었던 일을 제대로 추론해 볼 겁니다. 이후에 조작을 진행하고 빠져나가면 됩니다.
최대한 빨리 해달라고.
맞아.
뭐야?